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역학에서 제일 중요하고 기반이 되는 개념인 열역학 제1법칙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자, 열역학 제1법칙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계, 계라는 건 뭐 기체 분자라든지 우리가 관심 있는 영역을 말하는 건데 그런 물체라든지 그런 계 시스템이 열을 전달받아요. 그러면 그 전달받은 열 에너지를 통해서 역학적인 아웃풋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걸 도출해낸다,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이걸 듣고 바로 아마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저 같아도 이 한마디만 듣고 이해하실 수는 없을 거예요. 네, 그래서 설명을 자세하게 드려보려고 하는데 이런 모델로 설명드릴 수 있겠어요. 자, 이게 열기관이라든지 그런 걸 간단하게 그린 겁니다. 뭐 엔진도 되겠고 열 에너지를 받아서 이렇게 역학적인 아웃풋을 만들어낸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좀 더 쉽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계. 제가 방금 설명드렸지만 우리 계라는 건 시스템이라고도 하는데 우리 관심 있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부피를 정의할 수 있는 영역 내에 기체 분자라든지 그런 걸 또 계로 볼 수 있는 거고요. 근데 그런 기체 분자라는 계에 열을 주는 거예요. 우리 이전에 1편, 2편, 3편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Q라는 건 열이었죠. 열로 표시하는 게 Q였어요. 근데 Q를 이렇게 주입시켜 줄 때, 전달시켜 줄 때 그러면 내부적인 에너지가 증가를 하겠죠. 왜냐하면 열 에너지를 내부로 받은 거니까. 근데 거기에 그치지 않고요. 이 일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차 엔진 같은 경우도 열 에너지를 받아서 이렇게 일을 내뿜듯 그런 얘기입니다. 네, 적절한 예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나중에 열역학 제2법칙을 설명드릴 때, 오늘 설명드릴 건 열역학 제1법칙으로 좀 더 간단한 내용이지만 또 그나마 중요한, 더 중요한 내용이지만 또 쉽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나중에 열역학 제2법칙을 들어가게 되면 열을 받은 걸 모두 일로 내뿜을 수는 없다는 순환기관에 대한 정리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 내부 에너지가 증가를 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원래 내부적인 에너지가 뭐 어떤 몇 줄이라든지 이게 있을 텐데 열을 받아서 일로 내뿜는다 한들 내부 에너지도 증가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열을 받으면 내부 에너지가 증가하는데 그 값이 얼마만큼이냐는 걸 설명드릴 수 있을 텐데 그게 바로 델타 U는 Q-W라는 거예요. 열을 받은 만큼 전부 내부 에너지가 되거나 일로 되는 게 아니라 열을 받고 일로 내뿜으면 그 차만큼이 내부 에너지의 변화량이 된다는 그런 직관적인 의미로 서술되는 법칙이 바로 열역학 제1법칙이에요.
그럼 바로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럼 델타 U, 그러니까 U가 내부 에너지고 델타 U는 내부에너지 변화량이죠. 그럼 내부에너지 변화량이 열 빼기 1, 즉 Q-W라고 정의하려면 Q가 뭐가 돼야 될까요? 그죠? 이 받은 열이 돼야 됩니다. 항상 계의 입장에서 우리는 서술을 할 거예요. 이번 영상, 이 채널 내에서, 제 채널 내에서 설명드릴 때는 다른 교재나 일부 교재들과는 달리 웬만해서는 이 Q가 받은 열이고 W가 걔가 해준 일로 하는 거예요. 제가 왜 그렇게 설명드리려고 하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게 제일 쉬운 메커니즘이죠. 왜냐하면 받은 열을 통해서 일로 내뿜어 버리면 그게 가장 간단하고 쉬운 그림이잖아요. 우리가 그려볼 때도. 그래서 머릿속에 그려볼 때 받은 열, 계의 입장에서 항상 서술할 때 받은 열이 플러스고 양이고 내뿜은 열은 마이너스 Q가 되는 거고요. 절대값을 따졌을 때 음의 절대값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값으로 했을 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는 겁니다. 음수인 거죠. 그 다음에 이 일, W는 걔가 해준 일, 뭐 기체 분자가 해준 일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 만약 기체 분자가 일을 받으면 그 마이너스 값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정의로 봤을 때 델타 U는 Q-W다. 이거는 매우 중요한 법칙이 돼요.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열역학 제1법칙의 중요한 예제가 되는 자유팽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자, 이렇게 기체를 담을 수 있는 부피가 이렇게 있고 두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 중간에는 갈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어떤 콕 아니면 뭐 밸브라고 할 수 있겠네요. 밸브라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 외부에는 이 외부를 둘러싸는 내부를 둘러싸는 이 재질이 단열재예요. 그러니까 열을 드나들 수 없게 하는 겁니다. 단열재로 이루어졌다고 했을 때 그럴 때 이렇게 기체 분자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왼쪽에는 가스, 기체가 차 있고 오른쪽은 vacuum, 그러니까 진공 상태인 겁니다. 그랬을 때 이거를 한번 이렇게 밸브를 열어보자 라는 거죠. 밸브가 원래 있다가 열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직관적으로 생각해봐도 기체 분자가 당연히 밀도가 높은 왼쪽에서부터 낮은 쪽으로 흘러가겠죠. 그게 바로 확산의 원리이자 자유팽창의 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좀 더 잘 설명드려보려고 한 게 기체 분자가 뭐 10개라고 뭐 이렇게 하진 않죠. 원래 아보가드로 수만큼 매우 많지만 좀 더 생각해 봤을 때 10개가 있다면 5개, 5개 이렇게 분류될 만큼 밀도가 거의 비슷해질 때까지 계속 똑같아질 때까지 이렇게 확산이 일어나고 팽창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자유팽창인데 여기서 열역학 제1법칙을 적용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 내부에너지, 그러니까 기체 분자가 계일 때 이 계의 내부에너지 변화는 얼마나 될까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생각해 봅시다. 단열재니까 Q는 0이죠. 왜냐하면 이 기체라는 우리가 관심 있는 계가 받은 열이 0이잖아요. 내부 에너지든 열이든 일이든 우리 지금 열을 보고 있으면 열은 단열재 때문에 통과할 수가 없어요. 드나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0 빼기 W가 되겠죠. Q는 0이니까. 한편 W도 0이에요. 이건 왜 그러냐? 사실 W가 0이라는 건 좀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좀 더 물리적으로 설명드려보면 바로 이제 와닿으실 수가 없으니까 저도 그렇고 일단은 좀 더 설명드릴 때 아마 질문을 바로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W가 그 integral PDV, 사실 오른쪽 위에 띄워드린 배너에서 이제 제가 설명드릴 때는 이 부피의 변화가 있으면 또 이제 압력을 정의할 수 있을 때 뭐 사실상 이렇게 P와 델타 V를 곱해서 W를 정의했었고, 그러면은 이 일이라는 건 P를 DV에 대해서 적분해줘도 되는 거고, 일반적으로 설명드렸을 때 그러면은 지금 부피가 증가했으니까 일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이 기체가 해준 일이 있지 않느냐 하실 수 있지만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이라는 게 뭐죠? 일은 해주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기체가 해줬을 때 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건 자유팽창이라서 기체가 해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자유롭게 팽창한, 그러니까 부피가 예를 들면 왼쪽 부피가 V고 오른쪽 부피도 V일 때 부피가 V가 2V가 됐죠. 기체가 차지하는 부피가 두 배가 된 거니까. 하지만 이거는 기체가 어떤 일을 에너지 손실을 막 겪어가면서 해준 게 아니라 밀도 차이 때문에 그냥 퍼지게 된 거지, 확산이 된 거지, 이거는 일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PDV라는 그 적분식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애초에 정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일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0 빼기 0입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거 기체의 입자에 대해서도 입자적으로 봤을 때도 그냥 어떤 에너지 차이를 겪지 않기 때문에 이건 그냥 0이에요. 그래서 0 빼기 0은 0입니다. 내부 에너지 변화가 없는 거예요. 사실 이게 말이 맞죠. 단열재인데 열을 받지를 않는데 내부 에너지 변화가 있을 리가 없기 때문에 그냥 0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식적으로도 법칙을 적용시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따라서 기체가 자유팽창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 그런 팽창을 할 때 기체의 내부 에너지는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결론 지을 수가 있다.
우리가 1예를 봤지만 어쨌든 내부에너지 변화에 대한 이 열역학 제1법칙은 항상 성립하는 거예요. 순환기간이든 나중에 배우게 될 순환기간이나 뭐 가역기간 그런 거 상관이 없이 그냥 이거 무조건 성립해야 되는 그런 법칙이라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매우 중요하죠. 언제나 성립하니까. 우리가 내부에너지 변화는 Q 빼기 W 이걸 외워두시고 이제 Q는 받은 열, 계 입장에서, 그리고 계 입장에서 해준 일이 플러스로 해서 Q 빼기 W로 내부에너지 변화량이 정의가 되고 표현이 된다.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영상도 설명을 드릴 부분이 많은데 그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네, 항상 감사합니다.